인천고 괴물, 부상만 아니었다면 이 라운드감. 삼성 이서준의 진짜 가치. 안녕하세요. 여기는 티오디엠 이십사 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삼성 라이온즈가 극비리에 키우고 있는 잠재력 넘치는 비밀 병기, 삼성 라이온즈가 가장 기대하는 루키 투수 이서준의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삼성의 가장 흥미로운 신인 투수 이서준의 숨겨진 잠재력을 함께 확인하시죠. 이천이십육 년 KBO 드래프트는 유독 한 이름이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바로 이서준. 그 이름을 가진 선수가 무려 세 명이나 지명되면서 이색적인 화제를 모았고, 그 중에서도 삼성 라이온즈의 선택은 더욱 흥미로웠다. 삼성은 사 라운드에서 인천고 출신의 장신 우완 투수 이서준을 지명하며 향후 투수진 강화의 핵심 조각 하나를 확보했다. 우연히도 삼성은 같은 드래프트 칠 라운드에서 성남고 포수 이서준을 추가로 뽑아 동명이인이 같은 해 같은 팀에 입단하는 보기 드문 장면을 만들었다. 그러나 그저 이름이 같다는 이유로 회자되는 것이 아니다. 투수 이서준은 고교 시절부터 인천의 기대주라 불리며 주목받았고, 그가 남긴 성장 서사와 잠재력은 이미 스카우트들 사이에서 충분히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서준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것은 단연 압도적인 피지컬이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큰 키에 구십오 킬로그램의 탄탄한 체구는 프로투수로 성장하기 위한 기본 바탕을 이미 갖추고 있다. 그의 투구폼은 높은 타점에서 공이 꽂히는 전형적인 장신 오버스로 타입으로 타자 입장에서는 공이 마치 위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느낌을 줄 만큼 위압적이다. 이런 신체 조건은 단순히 힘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빠른 공의 구속 상승 가능성, 구위 향상, 구종 다양화 등 향후 발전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다. 이서준은 인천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줄곧 야구를 이어온 지역 토박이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인천 야구계에서는 잘 알려진 강속구 유망주였다. 중학생 시절부터 이미 백삼십 킬로미터 후반대의 빠른 공을 던졌고 신장이 계속 자라면서 공의 위력이 점점 더 강해졌다. 인천고 입학 후 그는 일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팀 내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다. 당시 최고 구속은 이미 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찍었을 정도였다. 그러나 문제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 강력한 잠재력과는 달리 고교 생활 전체를 뒤흔들 만큼 큰 변수, 팔꿈치 통증이 찾아왔다. 이 통증이 그의 성장 곡선을 잠시 멈추게 했다. 이서준의 이 학년 시절은 사실상 공백기에 가까웠다. 팔꿈치 통증이 지속되며 투구가 어려워졌고 결국 고교 이 학년이 거의 끝날 때까지 그는 공식 경기 세 경기에만 등판했다.
이닝은 단 사 점 일 이닝. 재능을 펼치기에는 턱없이 짧고 아쉬운 시간이었다. 많은 유망주들이 같은 상황이라면 수술을 선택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서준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술 대신 재활 치료를 택했다. 이 선택은 더 긴 시간이 필요했지만 오히려 자신의 폼을 다시 정비하고 근력을 체계적으로 강화할 기회가 됐다. 재활의 끝에서 이서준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왔다. 삼 학년으로 올라온 그는 팀의 주축 투수로 활약하며 시즌 대부분의 기록을 채워 넣었다. 인천고 삼 학년 시즌 성적은 다음과 같다. 열두 경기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육, 삼십 점 이 이닝 삼십일 탈 삼진 오 볼넷. 특히 돋보이는 것은 압도적인 볼넷 억제 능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들은 흔히 제구 난조를 겪기 마련이지만 그는 재활 과정에서 제구력을 오히려 한 단계 끌어올렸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마지막 전국대회인 봉황대기. 이 대회에서 그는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완전히 부활했음을 증명했다. 스카우트들은 이 장면을 보고 건강만 유지된다면 상위 라운드 소재가 확실하다고 평가했다. 이서준의 투구를 분석하면 세 가지 키워드가 핵심이다. 첫째, 파워 포심 패스트볼. 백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뿐 아니라 큰 키에서 뿜어나오는 타점 덕분에 타자들이 체감하는 속도는 더 빠르다. 볼 끝이 지저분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프로에서도 헛스윙을 유도할 가능성이 크다. 둘째, 각도 큰 커브. 높은 지점에서 떨어지는 커브는 타자 입장에서 궤적 예측이 쉽지 않다. 고교 레벨에서는 거의 결정구 역할을 했다. 셋째, 낙차 큰 스플리터. 빠른 공과의 구속 차이가 크지 않지만 종으로 급격히 떨어지는 움직임이 좋아 향후 프로에서도 유효한 구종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 세 가지 조합은 전형적인 선발형 투수의 구성이다. 이에 따라 삼성은 장기적으로 선발 로테이션에 넣을 재목으로 보고 그를 사 라운드에서 지명한 것이다. 상위 라운드급 재능, 그러나 부상 이력으로 인해 사 라운드로 밀린 현실. 잠재력만 놓고 보면 이서준은 최소 이, 삼 라운드급 재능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실제로 스카우트들은 건강만 완전히 회복했다면 상위 라운드 당연한 선수라고 평가했다. 그러나 프로 구단이 가장 민감하게 살피는 것은 부상 이력이다. 팔꿈치 통증 경력, 그리고 이 학년 시절 사실상 결장한 시즌. 이 두 가지가 많은 팀에게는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했다. 결국 그의 지명 순위는 사 라운드로 다소 내려갔지만 반대로 삼성 입장에서는 리스크 대비 최고 효율의 지명이라는 분석이 많다. 삼성 라이온즈는 최근 몇 년간 젊은 투수 육성에 공을 들이고 있다.
이 과정에서 이서준 같은 장신 강속구 투수는 매우 희소한 자원이다. 삼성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이서준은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큰 투수이며 우리가 원하는 타입의 모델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이미 백오십 킬로미터를 찍은 전력이 있다는 점, 장신 투수라는 점, 재활 성공 사례라는 점 역시 미래 발전 가능성을 뒷받침한다. 삼성이 사 라운드에서 이서준을 지명한 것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체계적 관찰 끝에 내려진 전략적 결정이다. 이천이십육 년 삼성은 매우 특별한 상황을 만들었다. 사 라운드에서 투수 이서준, 칠 라운드에서 포수 이서준. 이 두 선수의 이름이 같다는 이유만으로도 팬들은 이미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서준 이서준 배터리 조합 가능성이 벌써부터 회자되고 있으며 두 선수가 같은 해 입단한 것은 그 자체만으로 새로운 팀 스토리라인을 만들고 있다. 이서준은 화려한 고교 성적이나 화제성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갖고 있다. 바로 잠재력이다. 그는 부상을 겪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으며 이미 고교 무대에서 백오십 킬로미터를 찍으며 자신이 왜 상위 라운드급 재능이라 불렸는지를 증명했다. 삼성 라이온즈가 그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하다. 오늘의 이서준이 아니라 내일의 이서준을 본 것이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 장신 강속구 투수가 삼성의 투수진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그 여정을 끝까지 지켜볼 가치가 충분하다. 이러한 준비 과정은 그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오늘도 티오디엠 이십사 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고 흥미로운 야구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소통하며 더 풍성한 콘텐츠를 만들어가겠습니다.